자, 이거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이거죠. 그래프를 또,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되지. 그죠?
네.
어, 하얀 걸로. 자, y는 저 마이너스 빼면 x제곱. 물론 그래프 그림 방법이 이제 몇 가지가 있지만은 우리는 절편 가지고 인수분해 되니까, 그죠? 인수분해 안 되면 이제 꼭지 갖고 해야 되는데, 저 이제 대부분 인수분해 되니까 요렇게. 그림 어떻게 되냐면, 얘 그림이 위로 볼록이죠? 그래서 y축 여기 있네. 여기 수직.
네. 안 괜찮아요?
응, 안 괜찮아.
<laughs> 어떻게 안 괜찮아?
<laughs> 요렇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일, 요게 마이너스 오야. 그죠? 영보다 작거나 같아. 요 양옆이죠? 그죠?
네.
그럼 뭐가 돼? 등호 들어왔죠? 그죠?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오, 마이너스 오보다 작.
그죠? 이는 오보다야. 오보다 크다. 그럼 이거 꼭 좀 구해야 되네, 이거. 여기가 오네, 여기가. y절편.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아, 진짜 필요 없네. 그래서 오보다 크다. 그럼 요 위쪽이죠. 그죠? 여기죠. 그죠? 그러면 오일 때 요 x의 값을 구해야 되지. 그지? 일단 오면 요걸 그러면 이제 풀어주면 이항은 뭐가 돼? 영이 되네, 영.
그죠?
그죠? 그러면 요 뭐야? 영으로 놓으면 일단
플러스 사.
요게 영하고 요게 이게 오일 때, 그지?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네. 그죠? 그러면 크니까 위쪽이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 뭐가 돼? 마이너스 사보다 크, 크고 영보다 작다. 등호가 없으니까. 그죠?
네.
자, 구보다 작다. 아, 이거 또 구해야 되네, 결국은. 근데 여기서 해놓으면 요, 요 꼭지점 x좌표를 안다. 요거의 중점이야. 더하면, 더해서 이거 뭐가 돼? 마이너스 이네. 그죠? 이라고 마이너스 오 더하면 마이너스 사잖아. 그지? 이를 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게 뭐가 돼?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가 음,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오. 뭐가 돼? 구가 되네. 구. 이게 구네, 요, 요 점이. 그러면 이게 구보다 작으니까 요 점 빼고 다지.
그죠?
그죠? 요거 세 번째는 x가 그러면 마이너스 일 때 구죠. 그죠? 마이너스가 아닌 모든 실수. 그죠? 작으니까. 십보다 큰 거 있냐 없냐? 네 번째는 없죠?
없죠.
없다. 십보다 큰 거. 왜냐면 이게 꼭지점이 구니까. 그죠?
그죠?
없다. 이해되죠?
네.
음.